선제 타격을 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어, 뭘 기준으로 선제 타격을 한단 말입니까? 그 다음에 주적 논란, 이미 육일오 선언 이후에 폐기됐던 이 주적 논란을 지금 부추기고 있고요. 또 사드를 또 추가 배치하겠대요. 그 사드 지금 우리나라를 위한 겁니까? 미국 위한 겁니다. 사드.
물러날 때까지 탄핵 외쳐라. 물러날 때까지 탄핵 외쳐라. 불가시 머진 남같이 흔들리지 않게.
미친 듯 돌아가는 세상에 굴센 나무가 되어 꿋꿋하게 맞서자.
빈잠에서 깨어난 냉동인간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싶어 길을 떠났네.
뜨거운 남도에서
나서고 또 나서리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전쟁광 윤석열은 사퇴하라! <laughs> 하겠습니다. 사드는 아크로비스타 삼백육 호에 돈 많이 들면 건진법사 구슬 한번 합시다. 오, 사드는 아크로비스타 삼백육 호 뭘 치고 있는지 모르겠네. 정 위험하면 평택에다 설치하지 뭐. 사람들이 죽건 말건 윤돌이는 상관없대요. 전쟁 나면 제일 먼저 도망가면 되니까 작전권이 있건 말건 윤돌이는 상관없대요. 전쟁 나면 제일 먼저 도망가면 되니까. 예, 사드는 사드는 아크로비스타 삼백육 호 얘기 돈 많이 들면 건진법사 구슬 한번 합시다. 사드는 아크로비스타 삼백육 호 얘기 좀 위험하면 평택에다 설치하지 뭐. 평택에 설치하면 안 돼 이놈아. <laughs> 강원도에도 설치하면 안 돼. 아무 데나도 설치하면 안 돼. 어? 너는 감옥이나 가. <laughs> 어, 지금 이게 어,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제가 뭘 치고 있는지 잘 모르는 그런 네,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사드는 어디에도 설치를 하면 안 됩니다. 네, 사드는 저 미국을 위한 거예요. 우리는 평화를 원합니다. <laughs> 네, 사드는 아크로비스타 삼백육 호 얘기 돈 많이 들면 건진법사 구슬 한번 하면 안 돼. 사드는 아크로비스타 삼백육 호 예. 평택이든 강원도든 경상도든 어디든 설치하면 안 돼.
<laughs> 윤돌이는 감옥으로! 사드는 저희 그 아크로비스타 삼백육 호에 설치해 주십시오. 네. <laughs>